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일일 아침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코로나 추이입니다. 확진 환자 열세 명 증가, 완치 칠십이 명 증가, 사망 두 명 증가, 격리 치료 중인 환자 육십일 명 감소, 검사 중인 환자 육십이 명 감소. 확진 환자가 일 십 명대를 유지하며 검사 중인 환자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해외 코로나 추이입니다. 사월 이십일 영, 영구 시 기준 확진자는 칠만여 명 증가해 이백삼십삼만 오천여 명, 사망자는 오천여 명 증가해 십육만 사천여 명입니다. 미국은 일, 이만 삼천여 명 증가, 스페인 사천여 명 증가, 이탈리아 삼천여 명, 독일 이천여 명, 영국 육천여 명, 프랑스 일천여 명, 이란 천사백여 명 증가하였습니다. 미국과 유럽 주요 국가를 비롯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증가세가 바로 전일보다는 약간 완화된 하루였지만 여전히 무시하지 못할 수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내와 해외 증시 및 주요 투자 지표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구십구 점 구오대로 상승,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이십 원대로 하락, 금 선물은 트로이 온스당 천칠백팔 달러로 상승, 원유는 십이 점 영이대로 큰 폭으로 하락, 코스피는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어, 일본은 일 점 일오 퍼센트 하락, 중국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유럽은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칠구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 선물은 영 점 오 퍼센트대의 소폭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가 십칠 달러에서 십이 달러 선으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점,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은 모두 다시 개인이 순매수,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이 순매도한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요 언론 보도입니다. 역시 유가가 십이 달러 선으로 크게 하락하며 전반적으로 증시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월물 더블유티아이는 마이너스 삼십칠 점 육삼 달러로 마이너스 유가를 기록할 정도로 유가는 큰 하락을 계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유 사용량이 줄어서 이제는 생산량을 저장할 공간조차 없어 버려야 하는 상황이 예상되면서 마이너스 유가가 발생해버렸죠. 유가가 떨어지면은 미국 셰일 기업들의 수익성이 악화되며 재무적 위기를 겪을 수 있고, 셰일 기업들이 무너지면 다른 산업들, 특히 대출을 많이 해준 은행이나 금융권에 특히 큰 영향을 주며 산업 전반적으로 장기적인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점을 우려해서 미국 정부에서는 이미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밝힌 상태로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까지 지원을 할 수 있을지는 고려를 해보아야 합니다. 유가의 하락이 코로나로 인해 실물 경제가 얼마나 나빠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시는 코로나 사태 발생 이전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기업들의 회복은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의 가치는 다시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계속 상승하고, 상승, 상승하고 있는 기업들의 지분 일부를 팔아 어, 계속 현금성 자산을 매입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는 케이알엑스를 통해서 처음으로 금현물 매수를 시작하였습니다. 어제는 구십구 점 구구 케이 금 이백 그램을 매수하였습니다. 오늘도 모두 즐겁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고 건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